네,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기기 원하신다. 우리 성도의 짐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짐을 대신 져 주신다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고 있는 그 짐 외에 또 다른 짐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짐을 다 하나님께만 맡겨드리고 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져야 될 그 짐을 통해 역사하심을 보여주신다라는 겁니다. 이번 주에 한국으로부터 참 어려운 힘든 소식 하나를 듣게 되었습니다. 함께 신학교에서 또 공부하던 우리 목사님 가정, 특별히 그 사모님이 암이 걸리셔가지고 상태가 좀 심각해서 한국으로 나가게 되셨는데, 이제 한국에서 병원 치료를 하던 그 병원에서 더 이상은 병원 치료가 큰 의미가 없겠다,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안에서 이제 마지막 단계를 가족들과 함께 나셔야 되겠다. 그런데 이제 그 목사님의 고백이, 딸이 세 명이 있고 아직도 목사님도 젊고 사모님도 젊은데 이 사모님께 큰 어떤 어려움과 시련이 임하면서 또 그 가정에 얼마나 큰 고난이 되는지. 그런데 그 고난 속에서 이 목사님이 또 그 딸들이, 그 사모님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고난을 주셨지만 그 고난을 통해 만나주시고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가를 경험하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을 간증하며 고백하는 겁니다. 한편으로는 마음이 너무 무거운데 또 한편으로는 그가 고백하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 위대하신 그 하나님, 고난을 통해 그 하나님의 가정을 붙잡으시고 인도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또 만나면서 또 주시는 큰 은혜가 있는 거죠. 이 성도에게 때로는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고 그 고난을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고난이라고 하면 성경에 가장 고난에 어울리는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욥입니다. 이 욥의 고난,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욥에게 임하시고 그 영혼을 연단시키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죠. 이 욥, 욥기 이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이 욥이 참 하나님 안에서 큰 시험과 또 고난을 통해 연단을 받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오히려 자기의 순전을 굳게 지켰느니라. 이 욥은 여러분, 하나님이 보실 때 순전하고 정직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겪는 고난과 또 고통과 시련들이 때로는 이유 없이, 까닭 없이 내가 내 이성으로, 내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고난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고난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까닭 없는 고난, 어려운 시험을 통해서 자기의 순전함을 굳게 지켰다, 이렇게 하나님이 평가를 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들의 백성들이 이 고난이라는 시험을 통해 더욱더 단련되어 연단되어 종국에는 정금처럼 서기를 기대하시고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그 단련의 과정을 통과한 후에 그를 구원하시고 그를 연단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이른다라는 거죠. 이러한 찬양이 바로 고난의 열매이며 영혼의 고백이 되는 거죠. 욥도 하나님 앞에서 인생이라는 이 연단의 과정을 겪으면서 그 고난의 열매요 영혼의 고백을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데, 그것이 바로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가 가는 길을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라는 거예요. 아내도 저주하고 도망가 버리고 친구들도 와서 그를 의심하고 야단치고 회개하기를 촉구하고 상처 위에 더 소금을 뿌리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 욥은 내가 가는 길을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
그래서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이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여러분, 고난은 결코 하나님께 버림받은 그 버림받았음의 증거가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고난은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받고 그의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결정적인 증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이유도 알지 못하는 그런 시험과 또 연단의 과정을 지나가고 계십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당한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없다, 이런 의문 투성이와 같은 그런 시험의 상황을 맞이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꼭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시는 그 길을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이 연단을 통해 정금과 같이 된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겠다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 시련당하고 시험당하고 고난당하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가지 영적인 교훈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하나님께서 성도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도 하나님 안에서 허락하신다 라는 사실입니다. 가끔씩 하나님을 믿으며 의문이 풀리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이 진정 나와 함께 하신다면 어떻게 이런 상황을 허락하시는가? 참 성도로서 좌절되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우리 가정에 사랑하는 아내에게 암을 주시고 어린 자녀들을 떠날 수밖에 없는 이런 어려운 형편을 허락하시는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시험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참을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시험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고난의 여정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정금같이 나올 수 있도록 연단의 시간을 허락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다. 이렇게 시편 기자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다. 여러분, 이 은을 단련하기 위해 이 은을 불 속에, 뜨거운 불 속에 집어 넣는다라는 겁니다. 은을 불 속에 집어 넣어야 그 속에 있는 불순물이 제거된다라는 거예요. 이 뜨거운 불 속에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그 불순물을 다 없애버리고도 남을 그 뜨거운 불 속에 넣어서 순도가 높은 은을 만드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연단하시고 단련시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 없이 불순물이 제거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가시와 같은 불쑥불쑥 오는, 올라오는 이 육의 죽음과 사망의 그런 더러운 것들이 불 속에 들어가 연단받지 않으면 결코 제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시험을 당하고 정말 눈물 콧물 다 정말 뺄 만한 그런 억울함에 연단을 당해보지 않고서는 우리의 성격도 우리의 인격도 성품도 결코 다듬어지지 않는 그런 완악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불순물, 하나님을 향하여서 늘 반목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려는 그런 육의 우리의 더러운 것들이 불쑥불쑥 우리 안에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거 다 빼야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형상을 품은 자녀가 될 건데, 고난 없이 고통 없이 여러분 이 불순물이 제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인생이라는, 인생 가운데 이 고난이라는 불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순결한 은처럼 금처럼 보화처럼 정금처럼 드러나기 위해 하나님께서 고난의 불, 시련의 불, 고통의 불을 때로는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잠언 십칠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기 위해서 정말 도가니 안에 풀풀 끓는 그 뜨거운 것으로 우리를 때로는 연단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거예요.
고통 없이, 상처 없이, 고난 없이 우리의 마음이 쉽게 연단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때로는 매를 들게 되지 않습니까? 매를 안 들고 교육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때로는 시련과 매와 고통을 통해서 자녀들을 훈련시키고 양육시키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기 위해 우리 가운데 고난을 주신다는 거죠. 할 수만 있으면 이 고난이 없었으면, 이 연단의 과정이 없었으면, 그런 마음을 얼마나 많이 가집니까? 여러분, 고난이 없으면 신앙의 성숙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가 그물에 걸리듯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이 고난의 그물에 걸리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를 끌어 그물에 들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두셨다. 자녀들의 짐을 대신 맡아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때로는 자녀들에게 어려운 짐을 허리에 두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끌어다가 그물에 들게도 하시는 분이시고 그 그물에서 자유를 얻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겁니다. 뜻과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그물에 들게도 하시고 우리 허리에 어려운 짐을 더하시는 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가끔씩 다큐멘터리를 보다 보면 여러분, 짐승이 그물에 탁 들어갔을 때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꼬이고 꼬여서 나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가끔씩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참 인생이 어떻게 이렇게 꼬였나, 도저히 내 생각과 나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물에 빠져서 꼬일 대로 꼬여버린 그런 상황을 경험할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그물이 우리에게 저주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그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이 그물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더 바라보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내가 바라볼 것은 절망의 현실이 아니라 위기의 순간 우리를 향해 두 팔을 벌리고 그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격려하시는 하나님이요, 그의 사랑과 그의 은혜만이 그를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겠다. 이걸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걸 이해해야 합니다. 이걸 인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은 하나님께서는 이 성도들의 시험과 연단과 고난을 통해서 종국에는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게 고통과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시험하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연단을 통해 하나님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우면서 바른 길 걷게 하는 것, 이거 부모로서의 당연히 해야 될 일 아닙니까? 때로는 어린아이들이 거짓말을 하고 또 남의 물건을 훔칠 때도 있고 욕을 할 때도 있고 바른 말을 하지 않을 때 부모가 징계를 하죠. 고통을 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른 길 걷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과 짝하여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면서 바른 길, 진리의 길로 걸어가지 못하고 세상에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러운 길을 쫓아갈 때 하나님은 징계하시고 시험과 연단을 통해 그의 길로 걸어가게끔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사람들로 우리 머리 위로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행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종국에 우리로 하여금 풍부한 곳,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 하나님의 그 나라로 인도하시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길보다는 세상의 풍요로움을 쫓아서 걸어 나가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은 재수가 없어서, 뭐 조상이 안 좋아서, 부모가 부족해서 내가 이런 시험, 이런 환난, 이런 역경 고난을 당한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 이유 없는, 목적 없는 고난과 시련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걸 믿어야 되고 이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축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그물과 여러분 머리 위에 정말 물과 불이 지나가는 것처럼 정말 꼼짝달싹할 수 없는, 여러분의 힘으로는 어찌 할 수 없는 연단의 과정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믿으십시오. 그 연단의 과정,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 믿음을 부여잡고 여러분 견디십시오. 참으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아가십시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징계를 당하는 그 당시에는 여러분 즐거워 보이지 않습니다. 슬퍼 보이고 고통스러워 보이고 할 수만 있다면 빨리 이 징계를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여러분 이 징계로 말미암아 연단 받기만 하면 의의 평강한 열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게 성도의 고통당하고 징계당하는 성도의 소망이라는 거예요. 이 과정을, 이 고통을, 이 눈물 빠지는 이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기만 하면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수많은 영광의, 평강의, 감사의, 은혜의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이, 성도들이 그 당한 고난을 통해 이러한 평강의 열매를 맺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이 열매가 그냥 맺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름에 우리가 참 많은 열매나 과일들을 먹지 않습니까? 그 열매와 과일들이 그냥 나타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농부의 수고와 눈물과 관심과 희생과 헌신이 있어야 우리 모두가 맛있는 그 열매를 맛보듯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열매를 맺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많은 어려움과 고통과 연단의 시간을 잘 참고 견딘 자들, 그들을 통해 맺히는 그런 은혜의 열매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을 말씀을 보시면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여러분, 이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면서 얼마나 큰 환난과 고통, 시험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나의 부족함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내가 고통당한 것, 그건 어디 가서 자랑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게으르고 내가 부족해서 당하는 고통을 어디 가서 하나님이 주신 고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곳곳으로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시련과 고난, 환난, 연단을 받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이 심했는지 살 소망이 끊어져 버린 겁니다. 살 소망이. 여러분, 소망이 다 끊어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 일을 감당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분 살 소망이 끊어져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대로 가다가 아무것도 못하겠다. 이대로 가다가는 다 망하겠다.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은 흥하시고 나는 망하는 길을 선택해서 살 소망이 끊어져 버린 적이 있으십니까? 얼마나 살 소망이 없었는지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았는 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시련과 고난, 역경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이 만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만 의뢰하고 그 하나님께만 의지하게끔 만드시는 그 소망의 하나님을 만나고 발견하였다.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바르게 살기 위해, 바른 길을 걷기 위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 혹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시련을 당하고 있습니까? 여러 가지 금전적인 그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살 소망이 끊어져 버렸습니까? 여러분, 그 시간이야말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만날 절호의 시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의뢰하지 말고 여러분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만날 절호의 타이밍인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말씀에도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면서 영혼을 구하겠다고 전도하며 당하는 그런 어려운 시련 앞에 여러분, 하나님 그리고 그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게 될 비교할 수 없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고스란히 담겨 있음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이 시련으로 여러분이 훗날 하나님께 받으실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큰 면류관이 있음을 여러분 믿고 이 시련 앞에 굴복하지 마십시오. 이 연단의 과정 앞에 다 망했다 손 놓고 엎드리지 마십시오. 금보다도 더 귀한 그 성도의 연단을 통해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칭찬하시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영광의 자리에 초대하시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세상이 줄 수 없는 존귀를 얻게 하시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그런 큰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고난당할 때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 큰 시련 너머에 계신 그 하나님을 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No pain, no gain. 고통 없이 얻는 것이 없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알아요. 얻으려면 뭔가 고통이 수반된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도 아는 이 진리와도 같은 말 속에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깨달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고통 없이 얻는 것이 없다라는 그 말처럼 성도에게도 이 고통이 주는 유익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고난, 분명한 뜻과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고통과 고난을 통해 영적인 유익, 영적인 성숙, 영적인 성장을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좋은 검을 만들기 위해 쇠를 정말 불과 물에 반복적으로 담그면서 망치로 수도 없이 두들기고 때려서 정말 멋진 검을 만들듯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존귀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시험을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시련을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불로 연단하시기도 하신다라는 겁니다. 당신의 자녀들을 빛나는 존재로 만드시고 빛나는 열방의 정말 우뚝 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 시련과 고난, 고통을 주시기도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과 시련과 연단의 과정이 크고 길면 길수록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더 단단해지고 고난과 또 시련을 통해 단련하시는 그 하나님, 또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렵고 힘들지만 그 하나님만 바라봄을 통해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또 격려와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